수민 씨한테 먼저 질문이 있는데 수민 씨가 첫 스크린 데뷔시잖아요. 데뷔한 소감 궁금하고 약간 영화를 보니까 수민 씨 학창 시절 보는 것 같던데 실생활 연기 소감, 아니 뭐 비결 같은 것 좀 준비하신 것들 답변 부탁드리고요.
네, 먼저 제가 처음으로 연기에 도전하는 건데 이렇게 감독님과 멋진 배우 선배님들과 함께 공포물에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또 제가 그래도 나름 학생 시절을 겪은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연기를 하면서 되게 저희 친구들 생각도 많이 했고 또 친구들과 평소에 어떻게 대화를 하고 또 어떤 느낌으로 일상생활을 보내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더욱더 그런 학생 역할을 잘 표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